예상치 못한 변수가 도사리고 있는 부동산 시장. 변화하는 시장에 적응하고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부동산 투자. 이정찬 전문가가 실전 투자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.
금년 한 해는 다른 부동산 상품에 비해서 특히 강남권에 포진되어 있는 재건축 아파트한테는 상당히 어떤 시련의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오늘의 그 부동산 날씨에서도 말씀을 나왔습니다만은요. 첫 번째, 굉장히 투자 환경이 안 좋아졌습니다. 그 안 좋아진 이유가, 자, 일단 대출 규제로 인해서 내 투자 원금이 대폭 증가했습니다. 매매 가격은 높은데 전세 보증금은 낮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소액 투자 개념으로 접근할 수가 없고, 기본적으로 투자 원금이 많이 증가됐다 하는 게 첫 번째 투자 환경이 이제 위축된 사유고요. 두 번째는 이제는 재건축에 한번 투자를 하게 되면은 장기 투자가 됩니다. 말 그대로 한 2, 3년 투자했다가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어떤 장애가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재건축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라는 규정이 있다 보니까 이제는 단기 투자가 안 되고 장기 투자, 즉 오랫동안 투자 원금이 묶이는 그런 투자 환경으로 바뀐 거죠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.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죠. 자, 그런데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가 작년 1월부터 실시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문제는 이렇습니다. 작년과 올해의 어떤 재건축 투자 환경이 더 위축된 거는 주변의 새 아파트가 많이 올라주면은 그런 재건축 초과이익의 환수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무덤덤할 수가 있겠죠. 그런데 올해 일반 새 아파트 시장도 그렇게 약보합세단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재초환이 부담이 될 수밖에 없겠죠. 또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대한 개발 부담금에 대한 예정 통지서를 이제 통지받는 그런 조합이 이제 올해는 많이 늘어나겠죠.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더욱 위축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금년 한 해는 강남권을 필두로 한 재건축 아파트 시장이 상당히 고전을 할 것 같습니다.